오는 14일부터 17일까지 아랍에미리트 연합국을 방문할 윤석열 대통령과 동행할 경제사절단이 발표됐습니다. 사절단에는 이재용 삼성전자회장과 정의선 현대차 회장, 최태원 SK그룹 회장이 포함됐습니다. 조용국 기자입니다.
한국무역협회는 10일 윤석열 대통령의 아랍에미리트 연합국 방문에 동행할 경제사절단 참가기업 100개사의 명단을 발표했습니다. 윤 대통령 순방에 이러한 대규모 경제사절단이 동행하는 것은 처음입니다. 다수의 양해각서 체결 등 원전, 에너지, 방산, 문화 컨텐츠 등 다방면에서 협력을 강화한다는 구상입니다. 사절단에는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과 정의선 현대차 회장, 박지원 두산에너빌리티 회장, 조현준 효성회장, 정기선 HD현대 사장, 허용수 GS에너지 사장 등이 포함됐습니다. 경제단체장들도 함께합니다. 구자열 한국무역협회 회장과 최태원 대한상의 회장, 송경식 한국경영자총협회 회장, 김기문 중소기업중앙회 회장, 최진식 중견기업연합회 회장 모두 사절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업종별로는 에너지 인프라 건설과 방위산업, ICT, 게임 콘텐츠, 스마트팜, 관광서비스, 소비재 등 양국 간 산업협력이 활발한 분야와 향후 성장 가능성이 큰 고부가가치 첨단기술 분야 관련 기업이 포함됐습니다. 특히 경쟁력을 갖춘 중소 중견기업의 해외시장 진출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기 위해 중소 중견기업 69개사를 포함했습니다. 한국무역협회 측은 이번 경제사절단은 우리 기업의 아랍에미리트 연합국 및 중동시장 진출을 지원하고 양국의 민간 경제 협력을 강화하기 위해 구성됐다고 밝혔습니다. 매일TV 뉴스 조영국입니다.